아, 올해 우리 교회 표어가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입니다. 그런 음, 표어로 정했는데요. 그 표어를 오늘 제목으로, 말씀 제목으로 어, 잡았습니다. 일부 예배 때에 동사 목사님도 오늘 본문으로 정하고 설교를 했더라고요. 일부 예배 때 집에 들어가서 돌아가셔서 시간 나시거든 일부 예배 설교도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올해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살아가는데 일, 이부 예배가 다 큰 힘이 되고 교훈이 되는 메시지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포스트 모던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요즘 시대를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라 그러는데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어, 이것은 기존의 모든 도덕이나 그 다음에 권위나 어, 그 다음에 가치를 다 부정하고 어, 새로운 가치 체계를 추구하는 그런 사상을 포스트 모더니즘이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요 이십 세기 후반부터 나타난 시대 정신이란 뜻인데, 시대 정신이 기존의 것을 부정하는 겁니다. 권위 아래에 있는 것 부정하는 겁니다. 도덕, 기존의 도덕을 부정하는 겁니다. 기존의 가치를 부정하는 거예요. 그건 우리가 그런데 얽매일 필요가 없다. 그래서 다양한 가치, 다양한 권위, 다양한 질서를 다 서로 인정하자. 그런 사상이 포스트 모던 사상입니다. 다원주의라는 표현으로도 표현합니다. 한 가지가 옳다고 생각하지 말자. 옳은 것은 많다. 개인의 의견은 다 옳은 것이다. 절대 기준도 없고 절대 가치도 없다. 다 상대적이다. 그러니까 내가 기준으로 정했던 것을 다른 사람에게 그렇게 살라고 강요해서는 안 된다. 이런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각 사람의 인권을 굉장히 존중해주는 듯한 이름만, 듯한 그런 내용이지만 절대 기준이나 절대 가치가 무너져 버리니까 막 뒤죽박죽 된 세상이 되는 겁니다. 요즘 우리나라 상황을 보면서 여러분 어떻게 느낍니까? 야, 뒤죽박죽이네. 이거 뭐 무엇이 정의고 무엇이 옳은지를 모르겠네. 정오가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엉망진창입니다. 아니, 도덕적으로 형편없는 것도 그럴 수 있다. 그것도 선한 뜻을 위해서 그런 거다. 이러는 겁니다. 괜찮다. 나라만 잘 다스리면 된다. 뭐 이런 쪽이에요. 하여튼 기존의 뭐 이런 가치체계나 도덕이나 윤리는 그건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그 사람은 그 사람 나름대로 옳은 것이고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옳은 것이다. 뭐 그냥 비판할 필요 없다. 이런 생각을 가지는 것이 이제 포스트 모더니즘 사상입니다. 그래서 이 사상이 예술, 문화, 건축, 사상 쪽에 다 지금 깊숙이 알게 모르게 우리 속에 들어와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 내용이 사실은 반기독교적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기준을 정해주셨는데 기준이 필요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권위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부모의 권위, 스승의 권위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개인의 자유와 인권과 개인의 가치와 개인의 사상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렇게 자꾸 흘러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조차도 이 흐름을 벗어나지 못하고 중심을 잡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런 시점에서 내가 우리 교회 표어를 뭘로 정할까 한 달 동안 고민하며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살자는 표어를 정한 겁니다. 이 사람은 이 사람 말하고 저 사람은 저 말하고 천 사람은 천 말하고 만 사람은 만 말하지만 우리는 거기에 동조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영원 불변하신 하나님의 말씀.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신앙과 행위에 대하여 정확무한, 정확하고 오류가 없는 유일의 법칙이고, 법칙이 여러 가지의 유일의 법칙으로 우리는 믿습니다. 그걸 믿고 직분도 받고 그걸 믿고 목사 안수도 서약하며 받는 것이죠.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신앙과 행위에 대하여 정확무한 유일의 법칙으로 믿습니까? 그럴 때 예, 그렇게 대답을 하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런데 포스트 모던의 기본 틀은 나도 옳고 너도 옳다는 겁니다. 상대주의예요. 절대 기준이 없습니다. 나도 옳고 너도 옳고 우리 모두가 옳다는 입장입니다. 대단히 포용적인 입장을 취합니다. 조선시대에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아주 포스트 모던 사상을 잘 보여주는 내용인데, 황희라고 하는 정승이 있었습니다. 그 황희 정승 집에 두 명의 종이 있었는데 서로 자기가 옳다고 다투는 겁니다. 결론이 나지 않자 황희 정승을 찾아와서, 대감님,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저, 저, 저놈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쭉 자기 의견을 얘기를 했습니다. 에, 네 말이 옳구나 그랬어요. 그랬더니 조금 이따 다른 종이 와서 막 또 설명하면 네 말도 옳구나 그런 거예요.
그걸 옆에서 보고 있던 부인이 그게 무슨 소리예요? 이는 말도 없고 저는 말도 옳다는 말이 무슨 말이요? 그랬더니 여보, 당신 말도 옳구려? <laughs> 자, 황희정승 말도 옳다. 서로 상반되는 두 종의 말도 옳다. 그걸 지켜보고 핀잔하는 사람의 말도 옳다. 그게 포스트 모더니즘 사상입니다. 옳고 그름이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이런 것이 바로 포스트 모더니즘 사상인데 지금 우리 사회에, 우리 전 인류에 지금 팽배하게 퍼져가고 있고 깊숙이 우리 사회 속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이, 이 포스트 모더니즘 사상이 두 가지 특징이 있는데 따라합시다. 누가 진짜 옳은지 관심이 없다. 네가 옳으면 어떻고 내가 옳으면 어떠냐는 겁니다. 포스트 모던은 모든 것을 수용하기에 객관적인 진리, 절대적 진리를 결코 인정하지 않습니다. 온몸으로 거부하는 거예요. 니만 옳다는 말이 무슨 말이야? 너희 종교만 옳다는 게 무슨 소리야? 뭐 이런 거예요. 종교 다원주의를 다른 종교는 극히 부정하는 것이죠. 음. 그러니까 진리와 거짓이 같아져 버리는 거예요. 정과 오가 구분이 없는 겁니다. 바른 말을 한 종의 말은 그냥 묻혀버리고 만 거예요. 너도 옳다, 너도 옳다 보니까 진짜 옳은 말 한 종의 말은 묻혀버리고 만 거예요. 절대 기준이 없으므로 어떤 문제나 어떤 모순은 해결하지 못하고 그냥 덮어버리고 마는 겁니다. 두 번째, 포스트 모던의 사회가 되면 모든 것이 자기중심입니다. 모두를 옳다고 보아주는 것이 포스트 모던 사상이기 때문에 너도 옳고 나도 옳다는 거예요. 나도 너를 옳게 봐줄 테니까 나 시비하지 마, 그겁니다. 네가 주장하는 거 나도 문제 삼지 않을게, 시비 걸지 않을게. 내가 주장하는 거 너도 시비 걸지 마, 이런 입장이에요. 모두에게 옳다는 겁니다. 진짜 옳은 것은 없는 겁니다. 그러면 기준이 없어지는 거예요. 내 생각에 옳은 대로가 진리입니다. 내 생각에 옳으면 진리가 돼요. 그래서 개인 각자가 자기의 삶을 바탕으로 이해하는 그것이 진리라는 겁니다. 내가 진리라고 믿는 것이 남에게도 진리가 될 수는 없다. 내가 진리라고 믿으면 그럼 나는 되는 거야. 그런 입장이에요. 그래서 이들이 외치는 구호는 당신 마음대로 하십시오. 당신 생각하는 것이 진리입니다. 이런 내용이에요. 한마디로 나는 자유롭고 싶다는 겁니다. 남에게 터치를 당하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남의 간섭을 받고 싶지 않다는 겁니다. 이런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길이시고 성경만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진리이다라고 증거하면 웃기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 그건 네 믿음이지. 네 생각이지. 나한테 강요하지 마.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앞으로는 포교도 전도도 못하도록 법으로 막겠다는 것이 지금 입법화하고 있어요. 전도 못합니다. 길에서. 목사는 신고해버리면 전도 안 하면 감옥에 갇히든지 벌금 물게 돼 있다고. 남에게 자기 사상을 강요하지 말라는 겁니다. 자기 믿음도 강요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른 종교는 강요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불교가 불교 믿으라고 막 강요하지 않습니다. 불교인들이 열정이 없어요. 너무 좋아야 다른 사람에게도 뭐 너도 이 좋은 진리를 받아들이라고 할 텐데 뭐 그들은 뭐 그런 거대로. 다른 종교는 그렇게 강요를 안 해요. 근데 우리는 강요를 합니다. 근데 우리 자신을 위해서 강요한 게 아니라 상대를 위해서 강요하는 겁니다. 내가 말기암 환자로 한 달밖에 못 사는 사람이었는데 어떤 명의를 만나 그 사람이 나를 딱 치료했는데 근데 나와 똑같은 환자를 만났어. 그러면 입 다물고 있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그 사람 찾아라고 해줘야지. 우리 기독교의 입장에서는 예수님을 만나서 우리는 치료받았어. 구원받았어. 그런데 나처럼 지금 죄와 사망에 짓눌려서 인생을 고달프게 살고 있는 인생들이 있어. 인생의 목표도 없고 소망도 없는 사람을 만났어. 그럼 어떻게 해줘야 되겠습니까? 나처럼 예수를 믿으라 해줘야 되는데 그걸 못하는 거예요, 지금은. 그렇게 반기독교적인 사상으로 마귀가 이제는 전도조차도 못하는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리고 이것이 시대정신이라고 그들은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준이 너무 많아져 버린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 이것은 기준이 사라져 버린 겁니다. 동서남북이 절대 기준이 없는 거예요. 나는 이쪽이 동쪽이라고 믿어. 그럼 이 사람은 너한테는 이쪽이 동쪽이야. 근데 나는 이쪽이 동쪽인데? 그럼 그래? 너는 너한테는 이쪽이 동쪽이야. 난 시비 걸지 않을게. 그건 그쪽이 동쪽이야. 그럼 맞아. <laughs> 그러주는 거예요. 말이 돼요, 안 돼요? 내 친어머니는, 내 생모는 한 분이야. 이 사람도 내 친모고 이 사람도 내 친모일 수 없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내 생모인데 이 사람도 내 생모라고 그러면 그래? 너는 그렇게 믿어. 너. 그럼 인정해 줄게. 그래, 그래. 이거라고요. 굉장히 무서운 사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반하는 사상이에요. 믿습니까? 기준이 사라져버린 세상이에요. 이스라엘 역사의 가장 암흑기가 사사기입니다. 성경 구약성경에 사사기가 나오는데 계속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저주를 받습니다. 조금 숨, 콧구멍에 숨 쉴만 하면 다시 범죄하고, 어렵게 되면 하나님 찾고, 그러면 하나님이 또 구원자를 보내시고, 또 콧구멍에 숨 쉴만 하면 또 하나님 떠나고, 그러다가 계속 하나님 앞에 징계와 저주를 받는 내용으로 가득 찬 성경이 사사기예요. 근데 사사기 하면 떠오르는 구절이 있습니다. 사사기 십육, 십칠 장 육 절.
기준이 없더래. 기준이. 사사기 십칠 장 육 절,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더라. 자기 소견대로 살더래. 내 생각이 옳아. 다 개인적으로 자기 생각이 옳다고 생각하고 살아. 자기를 지도해주는 말씀이나 하나님의 말씀, 기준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더라는 겁니다. 믿습니까? 표준이 없더라는 거예요. 각 사람이 자기 좋은 대로 자기 생각대로 살더래요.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입니다. 똑같은 내용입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니 급속히 타락하게 되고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마음대로 사는 거 그거 저주입니다. 우리 인생이 그렇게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될 만큼 완전하고 깨끗하고 온전하지 않습니다. 만물보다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고 생각하는 것이, 말하는 것이, 행동하는 것이 죄투성이인 것이, 불완전한 것이 우리 인간입니다. 그런데 내가 기준이 된다? 있을 수 없는 얘기예요. 인간이 인간의 기준일 수가 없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여러분이 이 세상 모든 사람의 기준이 될 수 있습니까? 여러분이 이 세상의 모든 것의 중심이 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수많은 사람들이 앞서 살았었습니다. 아멘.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도 전도서 일 장에 있는 말씀처럼 한 세대는 가고 또 한 세대는 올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을 밟고 사는 우리가 이제는 다 이 세상에 없어지는 날이 오고 다음 세대들이 올 것입니다. 이렇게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계속 다시 오는 겁니다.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또 오는 거예요. 믿습니까? 마치 연극 무대에 연극하러 올라왔다가 내려가는 거예요. 자기 배역을 다하면. 근데 주연은 다시 올라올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엑스트라는 한 번 싹 지나가면 끝이에요. 우리 인생은 이 세상이란 무대에 잠깐 등장했다가 없어지는 존재라고요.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 태어났다가 시간이 흐르면 가고 또 다른 세대가, 세대가 와서 이 세상에 살아가고 또 시간이 되면 가고 또 다른 세대가 오는 것입니다. 이렇게 유한하고 불완전한 인간이 자기가 기준일 수 있습니까?
착각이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시작과 마침이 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은 시작도 아니고 마침도 아니에요. 다만 그 흐르는 시간 속에 물거품처럼 잠깐 나타났다가 잠시 후면 사라지는 피조물 같은 피조물이 우리 인간입니다. 여러분, 파도 치는 걸 보면 막 물거품이 일어납니다. 싹 내려가면 없어져 버려요. 무수한 세대가 이 세상을 살다 갔고 지금 우리 세대가 살고 이 한 세대는 가면 또 한 세대가 또 오는 거예요. 그 모든 것의 시작은 하나님이 하셨고 그 모든 것의 마지막도 하나님이 하실 겁니다. 그분이 기준을 성경을 통해서 말씀해 주신 거예요. 우리를 옥죄이려고, 우리 번거롭게 하려고, 우리 귀찮게 하려고 말씀을 주신 게 아니고 신명기 십 장에 보면 우리 행복을 위해서 말씀을 주셨대요. 신명기 십 장 읽겠습니다. 이 십이 절 십삼 절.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 다하고 뜻 다하고 네 하나님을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나님이 자기 행복을 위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것이 아니고 말씀을 받는 우리 행복을 위해서 말씀을 주셨대요. 말씀을 표준으로 살 때, 말씀을 기준으로 살 때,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살 때 인류가 행복한 겁니다. 개인이 구원을 받고 개인이 그 기준 안에서 하나님의 은총 안에서 복을 누리는 삶을 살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법을 떠나서 하나님이 내게 씌운 굴레를 벗어버리자. 그건 방종이요, 방통이요, 방탕이요, 멸망으로 가는 척경이라는 겁니다. 탕자가 아버지의 굴레를 벗어나와 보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다 허랑방탕 다 날리고, 그 다음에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로도 배를 채울 수 없는 것까지 내려가는 것처럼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을 떠나면 빛에서, 빛에서 멀어지는 것 같이, 여호와는 나의 생명의 빛인데 빛에서 멀어지면 그는 생명이 끊어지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시편 이 편 일 절에서 사 절까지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그런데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무슨 일을? 헛된 일을 추구하며 살아. 헛된 사상을 만들어내고 헛된 이론을 만들어내고 헛된 것을 추구하며 살아. 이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머리를 꿰, 저, 짜, 짜내면서 여호와와 여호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 하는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종들을 대적하며 우리가 그 맨 것을 끊고 하나님이 우리를 결박한 것을 벗어버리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행복을 위해 주신 건데 그것을 속박으로 생각하고 그것을 벌어버리고 자유롭게 살아보자 했을 때 하늘에 계신 자가 웃으시며 주께서 저희를 비웃으시리로다. 인생이 그게 스스로 파멸의 길로 가는 길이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표준이 있기에 우리가 안정감이 있는 겁니다. 표준이 없으면 안 돼요. 여러분, 축구를 요즘 많이, 요즘 축구가 아주 왜 메달 따던 사람들도 축구하는 사람들 모아가지고 무슨 뭐, 뭐 어쩌다 벤처스인가도 하고, 저 여자들도 모아놓고서나 뭉쳐야 찬다 뭐 이런 것도 하고, 아니, 볼만한 재미가 있어요 아주. 그런데 하여튼 규, 규, 규범, 그 축구에 규범이 있으니까 재미있지. 만약 골 넣는 게 재밌다고 골대 한 이십 개 만들어 놓고 선수도 운동장에 한 백 명 넣어놓고 골도 뭐 축구공도 한 삼십 개 주고 마음대로 골 집어넣어라 하면 재미있을까 없을까? 처음에는 골 넣고 재밌겠지만 재미 하나도 없어요. 막는 사람도 있어야 되고, 예? 그걸 막 제치고 들어가서 골을 들어갔을 때 정한데 골을 넣었을 때 박수가 터져 나오고 또 막 이러면서 막 음? <laughs> 넣었다고 기분도 좋지. 아이, 골 한 삼십 개 만들어 놓고 어, 공도 한 삼십 개쯤 주고 한 백 명 들어가서 이런 마음대로 해봐. 그러면 엉망진창이지. 재미도 없고. 인생이 하나님의 법을 떠나 살면 굉장히 행복할 것 같지만 그 다음엔 방탕에 흐르게 돼 있고 멸망으로 가는 척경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행복과 구원을 위해서 주신 말씀이야. 그 말씀을 부담스럽게 여기지 말라고. 이 말씀을 우리 가정의 좌우명으로 삼고 가훈으로 삼고 우리 사업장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실현이 되도록 하고 그렇게 살 때 우리의 삶이 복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기가 자기의 스스로를 판단의 기준이라고 생각하는 이 어리석음, 이 교만함을 어떻게 하면 좋아요? 내가 기준이래. 나 타치하지 말래. 이런 반기독교적인 사상이 여러분 속에 조금이라도 범접하지 못하도록 나는 누가 뭐래도 내 위에 왕이 계시다. 내 주가 계시다. 그분이 내게 내 행복을 위해서 주신 말씀을, 나의 구원을 위해 주신 말씀을, 내 축복을 위해 주신 말씀을, 내 인생을 가치 있게 해주기 위해서 주신 말씀을 나는 기준으로 살 거야. 왕 되신 나의 하나님, 예수 나의 왕이시여, 예수 나의 주시여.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좋은 대로 사니까 사사기 시대인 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심판만 계속됐던 거예요. 여러분, 가장 아름다운 삶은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아서. 요한계시록 이십 장 보면 모든 인간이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것이래요. 하나님이 먼저는 마귀를 무저갱 속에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인간을 심판하는데 모든 사람이 심판대 앞에 선대요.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에부터 십오 절까지 띄우겠습니다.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 피하여 간데없고, 이 세상은 온데간데 없어졌더래요. 요한, 요한이 환상, 이제 계시를 받았는데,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다 섰더래. 죽은 자들이 다 살아나서 영혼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줄로 서 있더래요. 책들이 그 앞에 펴 있고 또 다른 책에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여기는 행위책이 있고 여기는 생명책이 있더래. 여기는 그 사람의 행위를 다 기록해 놓고 여기는 구원받은 사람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더래. 아멘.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에 기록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멋대로 심판받아요? 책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었대요. 하나님의 말씀으로도 심판을 하시더래. 바다가 그 가운데 죽은 사람들 내주고 해난사고 당한 사람들이 다 살아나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때가 되면 선대요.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 죽은 사람들 다 내주매 각 사람이 그 행위들을 따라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지오니 이것이 둘째. 이제는 다시 사망이 없게 하기 위해서 사망과 음부도 다 하나님은 지옥의 영원한 무저갱에 집어넣더래요. 그 다음에 마지막 절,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다 불못으로 들어가더라. 그게 사도 요한에게 주님이 보여주신 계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사십시다. 그리고 여러분과 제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됐음을 기억하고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답게 살자는 말씀을 제가 드리는 거예요. 지금 엉망진창입니다. 뒤죽박죽입니다. 동성끼리 같이 살면 어떠냐는 거야. 남자가 남자끼리, 여자와 여자끼리 성행위를 하면 어떠냐는 겁니다. 다치지 말라는 거야. 너희들은 너희들대로 해. 나는 나대로 할 거야. 근데 국가가 그걸 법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지금 정의당에서 아주 발버둥을 치고 있습니다. 성전환 어떠냐는 거야. 남자가 여자를 만들고 여자가 남자가 되는 거 어떠냐는 거야. 상관없다는 겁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남색하는 자 죽이라. 동성연애하는 자 죽이라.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무너뜨린 자 죽이라. 앞으로 이런 소리 했다가는요, 나 감옥 가. 법으로 만들어지면. 이런 소리도 못해. 성경이 진리인데 진리를 제대로 증거하는데 이걸 싫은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 고발해버리면 왜 내 자유를, 내 인권을 왜 당신이 속박하느냐 이렇게 나온다고. 엉망진창 뒤죽박죽이 돼가는 세상이에요. 그런 세상에서 기준이 없으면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 기준이 돼야 돼요. 그래야 인생을 바르게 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공산주의 이념, 유물론, 무신론 이런 것들이 지금 막, 막 사회 속에 파고들고 있다고요. 응? 무산 대중이 다 잘 살고 계급이 없는 사회를 건설하자 말은 그럴듯한데 그것이 그 배후에 어떤 사상이 자리 잡고 있는지를 알아야 돼요. 그런 세상을 만들었던 공산주의가 다 무너졌다고요. 거지 나라가 됐다고. 그런데 우리나라는 지금 뒤늦게 그것을 추종하는 사람들이 청와대에도 있고 응? 곳곳에 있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혼란케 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여호와께로 돌아와야 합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칠 절을 읽겠습니다. 다 같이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불의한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하나님 그분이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 지금까지 잘못 살았더라도 돌아오기만 하면 긍휼히 여겨주시고 용서해 주신다. 세상이 아무리 천지개벽이 돼도 이것만은 분명히 정하고 사십시다. 하나님은 오직 유일하신 참 신 한 분밖에 없다. 이사야 사십오 장 오 절 육 절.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나니 나밖에 신이 없느니라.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나는 네 띠를 동일 것이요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지는 곳까지 나밖에 다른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참신이라고. 불교도 좋고 유교도 좋고 회교도 좋고 기독교도 좋고 노예요. 그럴 수가 없다고. 아까도 얘기한 대로 어머니가 생모가 하나이지 둘 셋일 수가 없다고. 진리는 하나입니다. 사실은 하나일 수밖에 없다고. 팩트는. 이십이 절입니다. 사십오 장 이십이 절. 땅은 모든 끝이요, 땅의 모든 끝이요 내게로 돌이어 돌이켜 구원을 받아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유일하신 참신은 여호와 한 분이십니다. 유일하신 구원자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구원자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고 구원자도 한 분이신데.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예수 이름 외에는 다른 이름을 이 사람 믿어도 구원받는다고 여러 사람을 주님이 주시, 하나님이 주신 적이 없대요. 요한복음 일 장 십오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구원받는 길도 오직 하나예요. 여러 개의 길 중에 하나 택하면 구원받는 게 아니고 너도 옳고 나도 옳은 게 아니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곧 길이요 내가 곧 진리요 내가 곧 생명이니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이렇게 불목해 있을 때, 이렇게 떨어져 있을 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자가 되어주신 분도 오직 한 분이에요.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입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연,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연결시켜 주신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그 사람으로 이 세상에 오셨던 그리스도 예수시다. 이 사실에서 흔들리지 마시고 성경은 만고불변의 진리임을 믿고 기준을 하나님의 말씀에 두고 참된 판단자는 여호와이심을 믿고 아멘. 우리 행복을 위해 주신 말씀을 기준으로 사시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